안녕하세요, 최부자 튜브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캠핑 갈 때 아주 잘 이용하고 있는 대용량 콜맨 아이스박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50쿼터, 자, 우리나라 단위로는 47.3리터, 네, 엄청 큰 거죠. 콜맨에서는 요거보다 좀 더 큰 게 알루미늄으로 된 거 54쿼터 50리터 짜리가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좀 장단점이 있죠. 자, 요거의 일단 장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가볍습니다. 예, 스텐이 아니라서 가볍고 플라스틱이라서, 그 다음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요. 2단으로 손잡이가 있고 요 바퀴가 있어요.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, 자, 뒤에 바퀴가 있어서 굉장히 많이 담아도 이동하기 굉장히 편합니다. 제가 한 4년째 쓰고 있는데, 예, 바퀴하고 손잡이 전혀 고장 난 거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예, 요 자체 무게는 5kg 정도 되고, 크기는 옆으로 58, 예, 그 다음에 depth 44, 그 다음 높이가 45cm 정도 됩니다. 나중에 요거 크기하고 비교해 보시면 대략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고요. 자, 여기에 옆에 있는, 자, 요거 쫙! 자, 삼다수 2리터짜리 12개, 그 다음에 와인 2병, 제가 좋아하는 꿀홍삼 5병, 햇반 10개, 500리터 생수 5개, 그 다음에 탄산수 와이프가 좋아하는 10개 다 들어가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시죠. 자, 일단은 이거를 오픈을 하고요. 자, 요거는 오픈하고 제가 직접 넣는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. 자, 안에는 이렇게 미끌림 방지가 있고, 이제 물 뺄 수 있는, 자, 요 구멍 있고요. 그럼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뒤에는 이렇게 바퀴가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. 물 빼는 거는 뒤에 콕이, 자, 콕이 여기 있고요. 예. 있고, 자, 과연 다 들어갈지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일단 삼다수 하나 넣고요. 다음 자, 두 개 들어갔죠? 자, 높이 안 넘어갑니다. 예. 뚜껑 충분히 닫힙니다. 자, 그 다음에 햇반 하나, 둘, 사이드에 하나, 둘, 셋, 넷, 한 5개 집어넣고요. 자, 이쪽 사이드도 하나, 둘, 셋, 넷, 5개 집어넣고요. 자, 그 다음에 물통 하나, 둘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꿀홍삼 하나, 둘, 셋, 넷, 자, 5개 들어갔죠? 자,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와인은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넣고 와인 이렇게 넣고요. 자, 그 다음에 중간에 요거 하나 넣고 캔도 하나. 자, 뭐 세워도 되고 눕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 들어갔죠? 자, 다음 또 뭐 이런 데 들어갑니다. 둘, 셋. 여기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홈이 또 있기 때문에 이쪽에 조금 볼록하게 적재하셔도 돼요. 예. 5개 하고, 자, 요거는 뭐 요렇게, 자, 요렇게 하고, 자, 요렇게 여러분. 자, 보이시죠? 자, 뚜껑을 닫아 보겠습니다. 자, 닫혔죠? 네. 실제로 조금 공간이 더 있습니다. 예. 뭐 이쪽도 있고요. 뭐 이쪽도 있고, 뭐 다른 뭐 햇반 제 생각에 두세 개는 더 들어갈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렇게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엄청 무겁겠죠, 여러분. 그러나 자, 우리 최대 장점 바퀴가 있습니다, 여러분. 바퀴가 있어서 뭐 자유자재로 끌고 다니기 아주 편합니다. 예. 예. 바퀴가 딱 보시면 그렇게 튼튼해 보이진 않습니다. 자, 이거 보시면 뭐 좀 플라스틱으로만 됐어요. 튼튼해 보이진 않는데 생각보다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절대 뭐 부러지거나 이런 건 없이 지금 한 4년째 잘 쓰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자, 위에 손잡이 이것도 뭐 이렇게 툭툭 치고 놓고 올리고, 좀 녹슬었을 때 그 WD 내공 있잖아요, 윤활제, 그거 조금 뿌려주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동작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콜맨 아이스박스 50쿼터짜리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